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일 수요일 MBC 정오뉴스입니다. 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미국 뉴욕을 방문 중인 문재인 대통령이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을 만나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각국 정상들과도 잇따라 회담을 가지며 정상외교 이틀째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뉴욕 현지에서 정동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을 만나 평창 동계올림픽이 동북아 지역 평화 정착의 계기가 되도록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바흐 위원장은 안보에 대한 우려를 불식하기 위해 오는 십일월 유엔 휴전 결의안이 채택될 수 있도록 국내외 유명 동계 스포츠 선수들이 홍보에 나서면 좋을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이어 테레사 메이 영국 총리와 첫 정상회담을 갖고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영국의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메이 총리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은 동북아를 넘어 세계 평화에 대한 큰 위협이라며 국제사회의 단합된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이로써 유엔 안보리 다섯 개 상임이사국 정상들과 양자 회담을 마친 문 대통령은 체코, 세네갈 정상 등과도 잇따라 만나며 전방위 정상 외교를 펼쳤습니다. 기후변화 주요국 정상들과의 대화에서는 탄소 배출을 많이 한 선진국들의 책임과 역할을 강조했고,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 중국 피아니스트 랑랑 등과 함께 미국 대서양 협의회가 주관하는 올해의 세계 시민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청와대는 북한을 불량국가로 표현하며 군사적 대응을 시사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유엔 총회 연설이 북한 비핵화만이 한반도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라는 미국 정부의 기존 인식을 재확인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정동욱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북한에 대한 초강경 경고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미국과 동맹을 방어해야 한다면 북한을 완전히 파괴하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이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워싱턴 박승진 특파원입니다.
In times of war and peace,
유엔 총회에 참석한 트럼프 대통령은 처음 실시한 기조연설을 통해 미국은 엄청난 힘과 인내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responsible for the starvation deaths of millions of North Koreans.
그러면서 미국과 동맹을 방어해야만 한다면 북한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And stop. But if it is forced to defend itself or its allies, we will have no choice but to totally destroy North Korea.
트럼프는 이어 김정은을 로켓맨이라고 지칭하면서 북한의 잇따른 핵실험과 미사일 도발은 자살 행위나 다름없다고 강조했습니다.
Rocket Man is on a suicide mission for himself and for his regime.
트럼프는 그러나 미국은 의지와 능력이 있지만 북한 파괴가 필요하지 않기를 바란다면서 북한은 비핵화가 유일한 미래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The Venezuelan people are starving and their country is collapsing.
북한의 참혹한 인권 상황도 지적한 트럼프는 최근 유엔 안보리의 유류 공급 제한 등 대북 제재안 채택에 중국과 러시아가 동참해 감사하다면서도 더 강한 대북 압박을 위한 국제사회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특히 어떤 나라든지 북한 정권과 무역을 한다면 불법 행위일 뿐만 아니라 핵위협을 벌이는 북한에 무기를 공급하고 재정 지원을 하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박승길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 경영비리를 수사 중인 검찰이 하성용 전 대표를 오늘 새벽 긴급 체포했습니다. 검찰은 하 전 대표에 대해 조만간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장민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소환돼 조사를 받던 하성용 카이 전 대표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하 전 대표의 조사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배임수재와 회계 분식 등의 혐의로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올해까지 카이 대표로 재직한 하 전 대표는 경영비리 혐의 전반에 깊숙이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하 전 대표가 연임을 목표로 실적을 부풀리기 위해 분식회계를 지시하거나 묵인했다고 의심할 만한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 전 대표는 일감을 몰아주는 대가로 협력업체 지분을 차명 보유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카이는 또 정치인과 지방자치단체 고위 간부 등의 청탁을 받고 십여 명의 사원을 부당 채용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 전 대표는 검찰 조사에서 혐의 대부분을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은 하 전 대표가 수사 과정에서 확보된 물증과 카이 임직원 등의 진술에 반하는 취지의 해명을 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보고 오늘 새벽 긴급 체포했습니다. 검찰은 체포 시한인 사십팔 시간 동안 하 전 대표를 추가 조사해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는 방침입니다. MBC 뉴스 장민수입니다.
회사 돈을 빼돌려 자택 공사비로 쓴 혐의를 받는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이 어제 피의자 신분으로 경찰에 출석해 밤 늦게까지 조사를 받았습니다. 조 회장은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사 년 팔월 서울 종로구 평창동 자택 인테리어 공사 당시 공사 비용 중 삼십억 원가량을 그룹 계열사 대한항공의 인천 영종도 호텔 공사비에서 빼돌려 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열 시쯤 경찰청에 출석한 조 회장은 열여섯 시간 뒤인 오늘 오전 한 시 오십 분쯤 조사를 마치고 나왔으며 경찰에서 혐의를 대부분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조 회장의 진술 내용을 검토한 뒤 신병 처리 방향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경영난 완화를 위해 임대료 인상률 상한을 낮추기로 했습니다. 당정은 오늘 국회에서 협의를 갖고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시행령을 개정해 현행 구 퍼센트인 임대료 인상률 상한을 낮추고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기간을 오 년에서 십 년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 자영업자와 일 인 소상공인의 고용보험 가입 기간은 현행 창업 후 일 년 이내에서 오 년 이내로 늘리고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인건비 부담을 줄이도록 삼조 원 규모의 일자리 안정자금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투기과열지구나 청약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청약통장에 가입한 지 이 년이 지나고 납입 횟수가 이십사 회 이상이어야 청약 일 순위 자격이 주어집니다. 국토교통부는 이 같은 내용의 주택 공급 규칙이 개정돼 오늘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가점제 적용 비율도 확대돼 민영주택을 공급할 때 가점제를 확대해 투기과열지구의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의 경우 백 퍼센트, 청약조정지역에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칠십오 퍼센트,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주택은 삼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특정인의 개인정보를 불법 수집해 뒷조사를 하고 이를 미끼로 의뢰인들까지 협박해 돈을 뜯어온 흥신소 업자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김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도권 외곽의 한 오피스텔에 경찰이 들이닥칩니다. 장부에는 이름과 전화번호, 주민번호가 빼곡히 적혀있고 개인정보가 담긴 서류 뭉치들도 나옵니다. 철제 가방 안에는 망원 렌즈가 달린 대형 카메라도 있습니다. 흥신소라 불리는 불법 사설정보업체입니다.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대는 개인정보를 불법 수집한 혐의로 흥신소업자 마흔두 살 황모 씨 등 여섯 명을 구속하고 마흔네 살 정모 씨 등 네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황 씨 등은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최근까지 의뢰인들이 부탁한 특정인들을 뒷조사했습니다. 건당 최고 삼백만 원씩 모두 오백여 차례에 걸쳐 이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택배 고객 정보를 인터넷으로 검색해 불법 구매한 개인정보와 조합하는 방식으로 특정인의 주민번호와 전화번호는 물론 차량번호와 가족관계까지 확인했습니다. 또 뒷조사 대상에게는 의뢰인이 해를 끼칠 수 있다고 협박하고 불법 뒷조사를 의뢰한 이에게는 돈을 더 달라고 압박해 수천만 원씩을 더 뜯어냈습니다. 경찰은 흥신소에 뒷조사를 의뢰하는 행위는 명백한 불법으로 흥신소업자로부터 협박을 받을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 각종 인터넷 사이트에 저장된 개인정보도 유출될 경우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며 기업들의 관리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환입니다.
중미 지역이 또다시 자연재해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얼마 전 강진이 덮친 멕시코에서는 또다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고 카리브해에서는 초강력 허리케인이 도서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이주훈 특파원입니다.
도심의 콘크리트 빌딩이 맥없이 무너지고 또 다른 건물에서는 벽면이 판자처럼 떨어져 나갑니다. 구조대와 시민들은 필사적으로 무너진 잔해들을 뒤지며 구조 작업을 펼칩니다. 현지 시간 십구 일 오후 멕시코 중부에서 규모 칠 점 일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은 멕시코시티 남동쪽 백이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의 깊이 오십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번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도 멕시코시티에서는 수많은 시민들이 놀라 도로로 몰려나왔습니다.
Injuries at this point, but again, it's still a very fluid situation. But they talked about buildings shaking, people running out uh, into the streets.
현재까지 오십 명 가까운 사망자가 보고된 가운데 멕시코시티 곳곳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고 있으며 일부 건물이 무너져 시민들이 갇혀 있다고 현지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공교롭게도 십구 일은 천구백팔십오 년 오천 명 이상 사망한 멕시코시티 대지진 발생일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지진 발생 몇 시간 전에는 도심 곳곳에서 지진 대피 훈련이 실시되기도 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지난 칠 일에도 남부해안에서 강진이 발생해 백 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했었습니다. 또 카리브해에서는 가장 강력한 오 등급으로 발전한 허리케인 마리아가 시속 이백십오 킬로미터의 강풍을 동반한 채 도서 지역을 강타한 뒤 미국령 푸에르토리코로 향하고 있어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MBC 뉴스 이주훈입니다.
최근 삼 년 내 개교한 서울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교의 공기 질을 측정한 결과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유해화학물질인 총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기준치를 크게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박경미 의원이 서울시 교육청에서 제출받은 이천십칠 년 교사 내 공기질 특별점검 현황 자료를 보면 개교한 지 삼 년이 안 된 유치원과 초중고 열일곱 곳 중 열한 곳에서 기준치 세제곱미터당 사백 마이크로그램 이상의 총휘발성 유기화합물이 검출됐습니다. 강동구 한 병설 유치원은 기준치의 네 배 넘게 검출되기도 했으며 초등학교 다섯 곳 가운데는 한 곳을 제외한 네 개 교가 기준치를 넘었습니다. 서울 강동경찰서는 보이스피싱 조직원들을 폭행하고 금품을 빼앗은 혐의로 열여덟 살 안모 씨 등 세 명을 구속했습니다. 안 씨 등은 지난 칠월 말 보이스피싱 조직에 전화를 걸어 전달할 물질이 있다고 속인 뒤 약속 장소에서 만난 인출책 두 명을 모텔에 감금하고 폭행해 삼백여만 원 상당의 금품을 빼앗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안 씨는 한 달 전 대출을 받기 위해 상대방에 건넨 자신의 금융정보가 보이스피싱에 악용되자 이에 앙심을 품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프로축구 선수에게 접근해 승부 조작을 요구하고 협박한 브로커가 일 심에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박평수 판사는 국민체육진흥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정 씨에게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고 사회봉사 이백사십 시간을 명령했습니다. 박 판사는 정 씨가 원하는 경기 결과가 나오지 않자 축구선수 최성국 씨를 협박하는 등 죄질이 좋지 않다며 스포츠 경기의 순수성, 건전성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저해해 비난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정 씨는 지난 이천십 년 유월 광주 상무 소속이던 최 씨에게 축구 승부 조작을 강요한 뒤 원하는 결과가 나오자 사천만 원을 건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증권 시황 전해드립니다.
네, 삼성증권입니다. 글로벌 증시 호조에 상승 출발한 코스피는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 공세에 하락 전환하며 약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어제보다 일 점 오삼 포인트 하락한 이천사백십사 점 오이 포인트를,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오사 포인트 상승한 육백칠십육 점 영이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거래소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장중 혼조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삼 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와 롯데케미칼이 이 퍼센트 넘게 내리고 있고 엘지와 이마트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현대차와 네이버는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가운데 업종별로는 등락이 엇갈리고 있고 유통 전기가스업이 일 퍼센트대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중국 증시는 내림세고 일본 증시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미세먼지에 요란한 비까지 내리던 어제와는 확연히 다른 날씨입니다. 밤사이 차고 깨끗한 공기가 미세먼지를 밀어냈는데요. 어제 백삼십구 마이크로그램까지 쏟았던 서울 미세먼지 농도가 현재는 십칠 마이크로그램까지 뚝 떨어졌고요. 그 외 세종 십칠, 대구 오십오 마이크로그램 등 대부분 경남 일부를 제외하곤 좋음이나 보통 단계를 회복했습니다. 다만 바람이 서늘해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에서 너울성 파도가 높게 일겠고요. 내일 아침도 올가을 들어 가장 서늘했던 오늘만큼 기온이 내려가 강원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먹구름이 물러가면서 경남 일부에만 연무가 끼어 있을 뿐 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남아있는 구름도 물러가면서 오후에는 전국이 맑아지겠고요. 제주도에만 구름이 끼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 대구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는 조금씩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전국에서 십오 도 안팎까지 기온이 내려갔다가 한낮에는 이십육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